구매한 연금 복권을 어, 복권 판매점이나 아니면 데스크탑의 인터넷을 통해서 확인하는 방법보다는 어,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에 바코드 스캐너 앱을 설치를 해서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어떤 장소에서나 구매한 연금 복권을 당첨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스마트폰은 지금 거의 어, 개인이 소지하고 있는 필수품이죠. 항상 손 안에 들고 다니는 핸드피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스마트폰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보면요, 어, 바탕화면에 아니면 앱 모음에 보면 그 플레이스토어라는 어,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안드로이드 폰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플레이스토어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 검색창이 나오죠. 여기 이 부분에다가 어, 바코드 스캐너라는 어, 글자를 입력을 합니다. 그러면 이 바코드 스캐너 프로그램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는데요. 그 중에서 바코드 스캐너 프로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쭉 내려가시다 보면 어, 바코드 스캐너 프로그램 있죠. 예, 바로 이 부분이죠. 이 부분. 예, 설치를 누릅니다. 설치를 누르게 되면 항상 프로그램을 깔게 되면 동의를 눌러야 되겠죠. 동의를 누릅니다. 그러면 내 스마트폰에 바코드 스캐너 프로라는 앱이 설치가 되겠죠. 자, 그 바코드 스캐너 프로그램이 이제 바탕화면에 아이콘으로 설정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부분을 누르게 되면 요 사각형, 밖에서 스캐너의 사각형 이 틀이 뜨는데, 요 틀 안에다가 연금 복권 하단에 보면 이 큐알코드가 있습니다. 큐알코드 부분을 사각형 안에 들어오게끔 딱 되면 자동으로 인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인식했죠? 그러면 당첨을 확인할 수 있는 웹사이트에 이 주소가 뜹니다. 요걸 터치를 해야 되겠죠? 터치를 합니다. 터치를 하게 되면 바로 사이트로 가서 내가 구매한 복권은 육조 칠이육공구팔이라는 복권을 샀는데, 어, 이 복권은 지금 칠 등 천 원에 당첨된 겁니다. 그죠? 등위하고 당첨금이 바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로 확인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제 뭐, 어, 당첨금을 뭐 교환하거나 아니면 복권을 바꿀 때는 이제 복권 판매점에 여러분들이 그때 이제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. 자, 다음 복권 한번 확인해 볼까요?
자, 요 부분도 다음 복권도 어, 이렇게 큐알 사각형 코드, 큐알 코드에 맞추게 되면 당첨 확인할 수 있는 웹사이트로 이게 도메인이 뜨면 요걸 터치를 하게 해야 되겠죠. 터치를 합니다. 그러면 이 복권은 지금 요것도 내가 구매한 복권은 삼조 육칠육칠공삼이라는 복권을 구매를 했는데 한 장에 천 원이죠. 칠 등, 그죠? 천 원에 당첨된 겁니다. 자, 다음 복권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큐알코드에다가 바코드 스캐너 사각형을 대면 또 웹사이트가 뜨겠죠. 터치를 합니다. 그럼 이 복권은 내가 구매한 복권은 일조 팔칠칠일구오라는 복권을 구매를 했는데 이 복권은 지금 당첨이 되지 않은 거예요. 낙첨이 됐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구매한 복권을 여러 장을 여러분들이 그 확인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네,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프로그램은요, 어, 뭐 복권 당첨 여부를 확인한다면 쓰, 확인하는 데만 쓰는 게 아니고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뭐 어떤 슈퍼마켓을 가거나 아니면 이제 뭐 이런 데 가면, 어, 제품에 바코드가 이 찍혀 있습니다. 그 부분을 스캐너로 읽어서, 스마트폰 스캐너로 읽어서, 어, 뭐 유통기한이라든가 그 제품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유용한 프로그램이죠. 그래서 스마트폰에서는 꼭 있어야 될 필수 어플이라고, 어, 보는 거죠. 그래서 이 바코드 스캐너 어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, 어, 스마트폰 바코드 스캐너 앱으로, 어, 연금 복권 당첨 확인하는 방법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